지난 십 일 양평군 강상면 다목적 복지회관에서 행복한 양평 만들기 백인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주민들의 의견을 군정에 반영하기 위해 마련된 이날 토론회에는 양평군 열두 개 읍면에서 신청을 통해 선정된 백 명이 참가해 조별 토론과 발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토론은 주제별로 진행됐으며 특히 군민이 바라는 양평의 미래상과 양평의 발전을 위한 정책 아이디어 등에서 참가자들의 열띤 참가가 이어졌습니다. 토론에 앞서 사전조사를 통해 군민들은 양평의 교육 환경과 일자리 문제, 문화 예술 인프라 부족에서 가장 큰 개선을 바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양평군은 토론회를 상하반기로 나누어 정기적으로 개최할 계획이며 토론회 결과는 군정에 적극 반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 직접적으로 주민의 다양한 의견들을 담아낼 수 있는 것은 없을까, 그런 고민 끝에 저희가 토론자를 지, 지정한 것이 아니라 인터넷 공모를 통해서 각계각층의 다양한 의견들을 한번 함께 모여서 어, 토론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어, 준비되었습니다.